카이스트에서 과학자, 공학자가 이끄는 세상의 즐거움이라는 제목으로 지난 구월 팔일부터 다가오는 시월 이십일까지 총 구 회에 걸친 강연 시리즈를 진행합니다. 이번 행사는 다양한 분야의 여러 카이스트 교수님의 연구 성과를 공유하며 과학기술이 가져온 즐거움과 사회적 가치를 나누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. 행사는 디지털 인문사회과학부동 일 층 시청각실에서 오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강연과 질의응답을 포함하여 약 두 시간 동안 진행됩니다. 한편, 강연 시리즈를 일 회 이상 참여할 시 본래 십일월 십삼일에 예정되어 있던 신나는 대학생활 육 차시 수업에 대한 출석이 인정됩니다. 공식 포스터에 날짜별 강연 제목과 강연을 진행하시는 교수님의 성함이 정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